일만 명 댓글 이벤트 선물 드리고.
되니까.
그럼 블랙아웃 온다니까?
Shut up, shut up, shut up.
뭐라고? 조시요?
네? 아, 저 이거 못합니다. 태업선언. <laughs>
이걸 대표님이 한다고요?
네.
그래서 어, Olden이라는 의류 드디어 또 협찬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자, 팔 운동 한번. 뭐야? 씨. 자, 하나, 둘, 셋. 깔린 거야? 아, 하나, 자, 자, 가봐. 자, 고! 호흡 잡아. 어, 그렇지. 어, 뭐야? 뭐야? 왜 앉아 있었던 거야? 아씨, 하체에 힘을 줘야지. 얼굴 터지겠네, 씨. 그렇게 하면은 블랙아웃 온다고. 호흡을 치 해서 밥솥에서 김 빠지듯이 이렇게 가야지. 그리고 아. 내가 지금 촬영하고 지나가는데 부주부주 입었네?
마이크 쳐요, 마이크.
스쿼트 약간 늦었한데 말입니다.
뭐라고? 뭐라고? 조시요?
네?
뉴조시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느낌 좋다를 요즘 느좋이라 합니다.
아니, 하다 하다 이제 뭐 조, 뭐 이렇게. 아, 그래? 느낌 좋다.
네. 좋 그게 아니라 뻑이 아니라
어. 아, 순간 욕하는 줄 알고 나 지금 표정 관리가 안 됐어. 근데 옷을 입었네?
아, 오늘 대표님이 스쿼트 자세 알려주신다 하셨는데 혼자 팔 운동 하시고 이미 다 털렸는데 지금 와오셔. 오늘 알려주신다 하지 않습니까?
일로 나가, 나가. 여기 바지도 우리 팀 레드문. 응? 뭐 이렇게 힘을 줘. 너, 여기는 펌핑 돼 있는 거 난 지금 아직 안 했단 말이야, 아무것도.
촬영 잘 하셨습니까?
아, 이제 선생님이랑 자꾸 촬영하면 운동을 알려주려면 알려주고, 어, 웃기려면 웃겨라. 그래서 운동을 좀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렸지. 선생님이랑 찍으면 뭐 좋은 전달력이 안 되니까 자꾸 옆에서 이상한 헛소리 뭐 이런 거, 늦었 뭐 이런 거나 하고.
뭐죠?
그러니까
진짜 그럽니까? 나름 열심히 하는데. 근데 요즘 이제 너무 과잉 정보입니다. 너무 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일단 운동부터 잘하고 그걸 생각해야지. 정보보다는 눈으로 보고 몸으로 실천하는.
팀장님 할 때 보면은 항상 그 부위로 운동을 해야지 되는데 맨날 이렇게 막 얼굴로 해.
아!
그러면 블랙아웃 온다니까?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이라고?
<laughs> 아, shut up and squat. 나 shut up! Go!
근데 시티레컬 할 때 이 보호대 이런 거 차고 하나? 보통? 왜 차고 하는 거야?
어, 지금 아까 저기 차고 와가지고.
빼야지 그냥.
아, 일단 하고 하겠습니다.
아, 대충 대충 하는구만 그냥.
아, 또, 또, 또.
아니, 본인 입으로 스스로 아닙니다, 빼고 합니다 해놓고 왜 차고 하는 거야? 그랬더니 차고 와서 차고 한대. 말이야 방구야.
어, 이거 진짜 좋다. 좋다.
개겨.
주말에 뭐 드셨습니까?
나? 어제? 뭐 왜 물어봐요? 뭐 먹은 거 티나?
아니, 맨날 뭐 다이어트 하신다 하시면서.
아니, 누르지 마. 여기까지 밖에 안 돼. 알잖아. 선생님은 다리가 얇아서 뭐 밑에 칸까지 들어가지. 난 여기 딱 끝.
아, 또, 또, 또.
어, 선생님 아까 그 스미스에서 스쿼트 할 때 하고 난 다음에 아, 누존 막 이랬잖아. 나는 하다 하다 진짜 이제 나한테 내가 옆에 있는데 욕까지 하나?
아니야.
이 생각을 했어. 그래서 아, 진짜 선 넘었다 생각했는데 요즘 그 줄임말 이런 거 느존 그거 뭐 초등학생들이 하는 거야?
아. 응? 아닙니다. 요즘 엠지세대 그거 싹 다 합니다.
그래?
아, 요아정이라고는 아십니까?
그럼 아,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아, 요아정.
아니.
나 자주 시켜 먹어.
아니, 그거 말고 요아정이라고 요즘 아저씨의 정석이라고 있습니다.
그래?
대표님 그 주지훈 닮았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주지훈이 요즘 아저씨들의 정석하고 딱 그 표본에 부합한답니다. 대표님도 지금 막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하니? 요즘 아저씨의 정석, 요아정. 먹는 거 말고.
아, 난 그 요즘 그 줄임말 해가지고 막, 아, 쉽지 않네.
아, 이런 것도 다 해야 됩니다. 대표님 이제 크리에이티브, 아니, 아이고, 그 크리티컬?
그래?
아니, 크리에이티브? 인플루언서, 그 뭐라 합니까? 크리, 크리에이터?
그래, 그거.
그런 거 하려면은, 아, 유튜버 하려면은 이제 요즘 줄임말도 알고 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유튜버. 그렇지.
제가 저번에 그 켄드릭 라마하고 그런 거 다
나는 운동밖에 몰라.
유튜브 인스타 맨날 대표님 게시글만 맨날 올리지 말고 그런 것도 공부하시고, 그다음에 요즘 신세대답게 뭐 챌린지도 한번 해주시고 <laughs> 터미널 터미널
와. 뭐 하는 거야?
뚜
뭐 하는 거야? 왜, 왜 밀어?
아니 그거 모르십니까?
어?
음...
아, 치워. 아.
뚜
이걸 대표님이 한다고요?
아, 이런 것도 하고 해야 됩니다. 나 엉덩이 한번 쓰면서 <laughs> 아, 전 안 됩니다.
한번 해봐, 지금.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그럼 난 없냐?
<laughs> 아니, 대표님.
나는 그러면 자존심도 없고 배알도 없고 나는 어 운동밖에 모르는데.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나는 운동밖에 몰라. 근데 나 진짜 이거 내가 원래 오버핏 잘 안 입잖아.
네.
근데 지금 어떤 거 같아?
어, 지금 잘 어울립니다. 약간 이런 거 오버핏 입고 하면은 딱 헤비급 느낌 납니다. 요즘 일부러 이렇게 입습니다. 핏은 오버인데 전완근 이만하고. 샷.
닥치고 레그 컬 해. 아, 오십 개. 하나, 둘. 여기 대퇴 이두에 힘을 줘. 여기 힘 주지 말고. 누가 봐도 여기 힘을 줬잖아 지금.
아니 그냥 이거 누르는 거 잡고 있는 건데 또.
아니 그냥 잡아야지. 이게, 이게 뭐야? 어, 웃지 마.
<laughs>
아, 예.
근데 이거 이게 더 이쁜데 말입니다. 어, 이쁘다.
이거 본인이 입겠다 했잖아, 촬영할 때.
어, 이거, 이거 보니까 이게 더 이쁜데 말이야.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야, 선생님.
원래 그런 것 같아.
선생님 나보다 몸 안 좋으니까 맨날 촬영할 때, 어?
아, 네.
긴팔 입고, 어?
아, 네, 오늘 여기까지.
나 나시티, 내가 분명히 촬영이라고 나시티 입고 오라고 했는데 맨날, 어?
오늘 여기까지.
긴팔 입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내 팔이 더 커 보이고 하니까.
아, 저 이거 못합니다. 태업선언. 자꾸 맨날 뭐라만 하시고.
근데 우리 이제 구독자 수 봤어요?
구구.
오.
저희 다 보고 있습니다.
피디님, 곧 만 명입니다. 만 명 이벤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많이,
뭐?
많이, 만, 아, 만 이, 만 명 이벤트.
난 또 아니 또 그러는 줄 알았어. 아, 뭐. 아, 이제 약간, 약간 노이로제 걸린 느낌이야. 아. 네, 그 전에 얘기했던 거. 좋습니다. 우리 여행 브이로그.
네.
뭐 여행, 여행 그래. 가기 싫어요?
아, 저 가, 가야지만.
아, 형 빼고 가죠. 우리 피디님 둘이만 가죠. 반응이 왜 저래? 와, 좋습니다. 이게, 이게 그래야지 내가, 어?
오케이.
구독자님들 그 일만 명 댓글 이벤트 해서 한 다섯 명 정도 이렇게 뭐 추첨해서 선물 드리고 이런 거 어때?
다섯 명. 네. 좋습니다.
지금 막 댓글을 막 꾸준히 달아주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야. 이런 분들한테 뭔가 감사를 표하고 싶고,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 꿈에 그리던 구독자 만 명에, 어?
맞습니다. 이거, 타이즈.
예. 근데 이게 좀 단가가 비싼 건 알지?
아,
근데 나는 아, 전혀 아깝지 않아.
약간 조금 아까웠던 것 같은데. 티셔츠 이런 거 주는 거 아니라, 이거 비싼 거, 단가 있는 거. 한 다섯 분 추첨해서.
좋아.
오케이. 베스트 댓글.
베스트 댓글, 베스트 댓글. 우리 그러면은 그 기준은 팀장님이랑 나랑 피디님이랑 셋이서 댓글을 보고 그래서 추려서.
좋다, 좋다. 응. 댓글 한 세네 개 달려고. <laughs> 다섯 명 추첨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괜찮아. 왜 그러냐면 그래도 그 세 분이 소중하기 때문에 세 분이 삼십 명이 되고, 생각이 굉장히 짧습니다, 여러분들.
음.
죄송합니다. 세 명이 삼십 명이 되고 삼십 명이 또 삼백 명이 되고, 그래서 그 세 분을 더 소중하게 하는 것이죠.
경솔했습니다. 일단 전 해야 되니까.
좀 배우라고.
네?
늦옷 뭐 이런 거, 요아정 이런 거나 하지 말고. 이 마인드. 근데 익스텐션이나 컬 같은 거 할 때 이런 게 이물감이 있으면 여기에 집중력이 들어가냐고.
어, 대표님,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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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잘 들으라고 귀를 딱 열고 집중해.
아, 아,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만. <laughs>